불완전한 최선. 인간은 항상 생명을 유지하고 고통을 최소화하는 선택을 내리고 싶어한다. 하지만 우리는 대개 그 방법을 알지 못한다. 그 대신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하여 과거 경험에 따른 불완전한 모형을 근거로 최선을 다한다. 그런 상태에서 아름다움, 즉 행복하기만을 진정으로 바라지만 그 방법을 모르는 이 피조물이 그 아름다움을 보는 법을 알게 된다면 연민은 자연스레 생겨난다. 자신이 어떤 후회스러운 일을 했건 간에 어떤 욕구를 충족하려고 했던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는가? 그때로 돌아가 그런 행동을 한 자신을 한번 떠올려 보자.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모든 욕구를 충족하는 방법. 다시 말해 어떤 불편함도 다 피하고 어떤 욕망도 다 이루는 방법을 알았더라면 그것을 선택했겠는가? 그 답이 그렇다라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자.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항상 내 주변 사람들 모두를 위해 고통은 덜 생기게 하고 행복은 더 많이 생겨나게 하고 싶어. 그런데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항상 그 방법을 알고 있지는 않아. 그렇게 말하고 나니 기분이 어떤가? 우리 모두의 불완전함 속에 있는 아름다움이 보이는가? 힘든 순간에 이런 관점은 구세주가 될 수 있다. 최근 나는 무척 지쳐 있었고 온몸이 긴장되고 오만상을 찌푸리고 있었다. 그때 나는 천천히 호흡하면서 몸의 불쾌한 감각, 구체적으로 가슴이 무겁고 속이 울렁거리는 느낌에 더욱 주의를 집중한다. 용기 비슷한 것을 내어 원하지 않는 감정이지만 있는 그대로 느낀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이 순간에 뭘 느끼든 다 괜찮아 라고 말한다. 당장 내 안에서 저항이 일어난다. 그냥 더 이상 이런 엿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지 않다는 소리가 튀어나온다. 지금이 바로 인간 본성 이론을 불러올 때이다. 고통에서 달아나고 싶어하는 소리도 들리고 그걸 무시하라고 말하는 많은 명상 지도자들의 소리도 들린다. 나는 그 소리로 주의를 완전히 돌리며 말한다. 네가 고통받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 넌 그저 편안하고 안전하길 바라지. 그게 너를 비롯해 모든 생명체에게 있는 아름다운 본성이야. 나도 네가 편안하고 안전하면 좋겠어. 난 널 도와주려고 여기 있는 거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다. 그러자 내면의 소리가 가라앉으면서 어떤 신뢰가 쌓인다. 나는 몸이 느끼는 고통으로 주의를 되돌리며 그 고통에게 마음대로 강해져도 된다고 분명히 밝힌다. 나는 긴장감에게도 직접 말을 건넨다. 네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보여. 난 널 위해서 여기 있단다. 네 이야기를 듣고 싶어. 호흡이 더 느려지고 깊어지면서 긴장이 아주 서서히 풀리기 시작한다. 그러다가도 이따금 딴 생각이 나 턱에 힘이 바짝 들어가면서 수련이 뒷걸음질하기도 한다. 그래도 정신이 산만해진 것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수련으로 돌아온다. 오히려 내 안에 관심과 보살핌이 필요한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그 고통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것을 보살피겠다고 다시 다짐하며 이렇게 말한다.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시는 상처받지 않게 보호할 수 있기를 바라는구나. 네 안에 그런 욕망이 아름다워. 그럴 능력이 없는데 그러고 싶으니 마음이 아프겠구나. 네 안에 사랑이 다 보여.
네 자신을 다시는 상처받지 않게 보호할 수 있기를 바라는구나. 내 고통 속에 존재하는 아름다움을 인식하니 고통이 전환된다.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고 오만상을 찌푸리던 얼굴도 펴졌다. 미소도 지을 수 있을 것 같다. 호흡 하나하나는 물론 지금 이 순간 느끼는 모든 감각의 정신을 모으자 집중력이 더욱 날카로워진다. 내가 껴안은 욕망과 고통은 점점 더 옅어지고 해방 체험은 더욱 깊어진다. 마침내 턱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도 가벼워지고 또다시 나 자신이 편안하게 느껴진다. 내 안에는 삶의 모든 긍정적인 조건들에 대한 엄청난 감사함이 남아있다. 우리가 언제나 모든 사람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지도 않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도 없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욕구가 중요하다는 태도로 갈등에 접근할 수는 있다. 그러므로 갈등의 진정한 추구점은 모든 당사자가 서로의 욕구를 똑같이 중시하는 것이다. 일단 상대방이 나의 욕구를 그의 욕구만큼 중요하게 여긴다는 느낌이 들면 나는 내 욕구가 완전히 충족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용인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식의 대화를 방해하는 두 가지 주요 장애물, 이를테면 두 가지 독이 존재한다. 그것은 바로 비판과 요구다. 비판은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인 가치 판단을 의미한다. 비판의 대안은 아무 욕구가 없는 착한 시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비판을 유발하는 에너지가 어떤 충족되지 않은 욕구임을 인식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욕구를 충족하지 못한 골칫덩이라는 사실보다 그 욕구 자체에 초점을 맞출 수 있으면 대화가 가능하다.
진정한 대화는 양측의 욕구가 모두 중시될 때 이루어진다. 당신이 동료가 느끼기에 무례한 일을 했다고 가정해보자. 이 상황은 동료가 오해했거나 아니면 당신이 실제로 바보 같은 행동을 해서 생긴 결과일 것이다. 그건 중요하지 않다. 만약 동료가 완전히 경멸하는 표정으로 당신을 나쁜 놈이라고 부른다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할지 생각해보라. 이번에는 반대로 동료가 그렇게 말하는 대신 당신이 날 존중해준다는 느낌이 들면 좋겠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네요. 당신이 왜 그랬는지 내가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줄래요? 라고 하는 장면을 떠올려 보자. 두 번째 예는 욕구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리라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럴 가능성은 분명히 커진다. 대화를 방해하는 또 다른 독은 요구다. 우리는 모두 남들이 어떤 보답을 바라서 혹은 부정적인 결과가 두려워서 우리의 청을 마지못해 들어주는 것이 아닐까 걱정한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남들이 나에게 흔쾌히 베풀게 만드는 비결은 나 자신의 욕구와 더불어 그들의 욕구가 지닌 아름다움을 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내가 내 욕구를 부담스럽다고 여기면 남들도 그와 달리 보기가 힘들어진다. 반면 양쪽의 욕구가 모두 본래 귀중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요청한다면 내가 바라는 대답을 얻을 가능성이 훨씬 커진다. 따라서 비판과 요구라는 이 두 가지 독에 대한 핵심은 그 밑바닥에 언제나 충족되지 않은 욕구가 깔려 있다는 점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자신이 무언가를 요구하고 있다는 걸 깨닫거나 나 자신이나 남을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그 아래에 있는 충족되지 않은 욕구를 찾아보자. 일단 그 욕구를 발견하면 그것의 아름다움을 보려고 노력하라. 그런 다음에 그 통찰을 바탕으로 소통하길 바란다.